그리고 관심 종목 분류하는 거를 동영상을 좀 찍어 달라고 하셨는데, 키움은 자동으로 분류가 잘 되는 것 같다. 나무는 종목을 일일이 버튼을 눌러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키움 사용해봤고요. 나무 사용해봤고요. 미래에셋 사용해봤습니다. 에셋. <clears throat> 요 세 가지를 사용을 해봤는데 관심 종목 하는 거 거의 비슷합니다. 이거 뭐 자동으로 분류되는 거 없어요. 아마 그 분류를 잘 해놓은 거를 보셔서 그런 것 같은데, 우선 요 종목을 확인하려면 버튼 하나씩 눌러야죠. 그래야 이렇게 잘 볼 수가 있죠. 만약에 뭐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보고 싶다 그러면 요 플레이 버튼 보이시나요? 예. 얘 누르면 자, 이렇게 저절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거를 원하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하면 잘 못 보잖아요. 이렇게 하면 잘 못 보니까 이거를 원하지는 않으실 것 같긴 한데, 일일이 버튼 눌러야 한다. 맞죠? 일일이 버튼 눌러야죠. 이게 원래 정상입니다. 키움도 그렇습니다. 종목에 보면 여기 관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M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메모예요, 메모. 관은 관심주죠. 관심주, 관을 누르면 이렇게 그룹이 있고 뭐 이렇게 그룹이 생겨요. 여기서 16번에다가 새로 할게요. 뭘 할까요? 이름.
관심 종목 막내 삼촌이라 할게요. 막내 삼촌의 관심 종목. 자, 이렇게 하면 자, 16번에 막내 삼촌의 관심 종목 생겨났고 이제 MED가 포함이 됐다. 동그라미 됐고 지금 종목 수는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닫기. 그리고 파미셀도 자, 파미셀 요 막내 삼촌 16번에다 넣을게요. 16번에다가 넣으니까 이제 종목이 두 개 됐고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하죠. 자, 파미셀한테는 또 메모를 넣을게요. 메모, 손절을 벗어났다. 손절 안 해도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적었습니다. 언제? 오늘 날짜. 자, 메모를 하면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관심 종목이 생겼나 볼까요? 16번. 자, 16번에 막내 삼촌의 관심 종목 보이시죠? 자, 두 개 들어왔어요. 두 개 들어왔고, 파미셀한테는 요 엑셀에서 보면 요 메모처럼 요 메모가 생겼어요. 손절을 벗어났다. 손절 안 해도 된다. 자, 그리고 오늘 주가 시세가 좋았던 거 볼까요? 당일 상한, 오늘 오픈베이스 상한가 같네요. 얘를 드래그 해요. 드래그. 자, 드래그 하나 올렸습니다. 영화금속도 드래그 올렸어요. 네스턴 바이오 올리고 한샘NK 올렸어요. 자, 이렇게 올렸어요. 이 드래그에서도 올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우측키 누르고 빈칸을 추가를 할게요. 빈칸 추가했습니다. 자, 여기는 제약 관련주라고 이렇게 했고, 여기에는 빈칸 추가, 여기에는 당일 하한가, 얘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구분했어요. 그리고 영화금속, 이번에는 여기에서 우측키 누르고 메모를 입력을 할게요. 메모. 영화금속은 금속이 아닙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자, 저장. 그러면 이렇게 뜨죠? 누르면 영화금속은 금속이 아닙니다. 그리고 차트에 보면 이 녹색이, 이 보이시죠? 요 황색, 주황색, 황색, 주황색 같은 황색. 이거는 이제 종목에 메모가 있다는 거예요. 자, 영화금속은 금속이 아닙니다. 그리고 북마크 해볼까요? 북마크. 이제 우측키 누르고, 우측키는 마우스의 우측 마우스입니다. 자, 북마크 설정. 북마크 설정하니까 색깔이 하늘 색깔로 바뀌었어요. 자, 여기도 북마크. 이 메모 있는 거는 북마크를 해줬어요. 그리고 좀 이렇게 자동으로 좀 분류하고 싶다, 섹터별로 분류를 하고 싶다 할 때가 있죠. 그러면 요놈, 얘 있죠, 얘. 얘를 클릭을 하면 이런 항목이 나와요. 자, 섹터를 열어서 섹터가 있어요. 섹터별 시세. 자, 조선주가 있어요. 조선주 2, 4, 5개, 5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우측 마우스 누르고 요 아래에 보면 전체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저장하기가 있어요. 얘를 누르면, 자, 어디에다가 저장을 할 것이냐, 관심 종목 등록이 나오죠. 자, 16번에다 할 거예요. 막내 삼촌의 관심 종목 저장.
자, 그러면 총 14개 이제 포함이 됐다고 나와요. 그러면 요거 없애주고 딴 데 갔다가 16번에 막내 삼촌의 관심 종목에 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해양주가 나오죠. 자, 해양주 앞에다가 빈칸에 추가를 하고 조선 관련주 라고 해줍니다. 이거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요 안에서도 이렇게 움직여 줄 수가 있고, 요거 삭제할 수도 있고, 얘도 움직일 수가 있고, 요렇게 분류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가 된 거 이거 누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늘어나고, 이거는 뭐냐면 요 종목이 많을 때 밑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플러스 누르면 여기 옆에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해요. 다 사용자가 편의에 맞게 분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키움도 사용해 봤는데 나무랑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종목은 클릭 클릭을 해서 이렇게 분석을 해야죠. 본인이 어떤 게 더 좋은지 분석을 하셔야죠. 빨리 보고 싶다 그러면 요 둘러보기를 누르시는데 이게 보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보기가 힘드실 텐데. 어떻나요? 똑같죠. 키움이랑 미래에셋도 비슷해요. 관심 종목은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자, 여기 설정에 보시면 이 설정을 누르면요.
얘는 뭐냐, 그룹별 이동이에요. 그룹별. 반대로 이제 시작할게요. 반대. 자, 반대입니다. 지금 30초니까 거의 40초에 아마 15번 지웠으니까 9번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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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번으로 넘어갔죠? 또 10초 뒤에 또 8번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8번 넘어갔죠? 이런 기능이 있고요. 종료하고, 당연히 요거는 이 한 칸씩 그룹 하나하나 넘어가는 거고, 요 플레이 버튼은 이 그룹 안에서 이 종목이 움직이는 거고, 이렇게 종목이 움직이는 거. 그리고 예상 뭐 이런 건 필요 없어요. 사실 볼 것도 없고. 그리고 설정에 보면 트레이드 설정이 있는데, 뭐 시간 외 재무가 어떻고, 기술적 분석이 어떻고, 뭐 시가폭은 어떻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다 필요 없죠. 다 필요 없어요. 저는 필요 없는데 뭐 필요하시면 설정하시면 돼요. 자, 기타 설정은 이제 북마크 색깔을 뭘로 하겠느냐, 뭐 색깔별, 뭐 표시, 뭐 이런 것들 있고. 자, 클라우드는 이제 PC로 넘기는 거예요. 인터넷으로. 뭐 그럴 필요가 없죠. 뭐 해외 관심 종목 이것도 필요가 없고요. 자, 어떤가요? 똑같죠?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키움이랑 똑같습니다. 키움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연제약을 일요일날 드릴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이연제약을.
이 봉을 보고 얘를 보고 왜 보이시나요? 차트가 괜찮죠? 파동 두 번째인데 여기에 올라와가지고 이 봉을 보고 이 금요일날 이 봉을 보고 드리려고 했는데 이젠 떨어질까봐 걱정돼가지고 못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14% 먹었네. 그렇습니다. 됐네요. 됐죠? 됐네요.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지만 그냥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끝!